스포츠한국 심규현 기자, 대만전 교훈은 없었다. 류중일 감독이 다시 한번 늦은 투수 교체를 단행했고 결과는 쓰라린 역전패였다. 류중일 감독이 지휘하는 한국 야구대표팀은 십오일 이하 한국 시각 오후 일곱 시 팔 분 대만 타이베이시 타이베이 돔에서 열린 세계야구 소프트볼연맹 더블유비에스씨 프리미어 십이 이천이십사 B조 삼 차전 일본과의 경기에서 삼에서 육으로 패했다. B조에 속한 한국은 현재 조별리그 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다. 지난 십삼 일 대만전에서 고영표의 난전으로 삼에서 육으로 무릎을 꿇었으나 십사 일 쿠바전에서 김도영의 멀티홈런을 앞세워 팔에서 사 승리를 거두고 분위기를 반전시켰다. B조에 속한 한국은 이날 경기 전까지 조별리그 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었다. 지난 십삼 일 대만전에서 고영표의 난전으로 삼에서 육으로 무릎을 꿇었으나 십사 일 쿠바전에서 김도영의 멀티홈런을 앞세워 팔에서 사 승리를 거두고 분위기를 반전시켰다. 목표인 슈퍼라운드 진출을 위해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일본전. 한국은 이 회 초 일 사 후 박동원의 이 루타로 공격의 포문을 열었다. 이어 이 사 후 이주영의 내야 안타로 이 사 일, 삼 루를 만들었고 여기서 홍창기가 일 타점 적시타로 해결사 역할을 수행했다. 하지만 한국은 이 회 말 곧바로 실점을 허용했다. 선발 투수 최승용의 난조가 원인이었다. 그러자 류 감독은 빠르게 최승용을 내리고 유영찬을 이 회 이 사 일, 이 루에 투입시켰다. 더 이상의 실점을 막기 위한 승부수였다. 그리고 유영찬은 여기서 구와하라 마사유키를 스탠딩 삼진으로 정리하며 류 감독의 믿음에 보답했다. 조기에 마운드를 올라온 유영찬은 롱릴리프 역할을 착실히 수행했다. 삼 회와 사 회 안타 하나를 허용하기는 했으나 실점은 없었다. 유영찬은 오 회 초 선두타자 구와하라를 유격수 땅볼로 처리한 뒤 곽도규와 교체되며 이날 경기를 마쳤다. 류 감독은 세 번째 투수로 곽도규를 올렸다. 곽도규는 이번 대회에서 좌완 스페셜리스트로 활약하며 이 경기에서 제 몫을 다했다. 곽도규는 일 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고조노 가이토를 스탠딩 삼진으로 처리했다. 그러나 이후 갑자기 제구가 흔들리며 다츠미 류스케에게 볼넷을 줬다. 류 감독은 그럼에도 곽도규를 밀어붙였으나 곽도규는 모리시타 쇼타에게도 볼넷을 허용했다. 두 타자에게 모두 볼넷을 줄 정도로 흔들리는 모습이 역력했지만 한국 벤치는 아무런 움직임도 보이지 않았다. 곽도규는 이어 구리하라 료야에게 몸에 맞는 공을 준 뒤 마운드를 내려왔다. 한 발짝 늦은 투수 교체였다. 한국은 급하게 이영하를 마운드에 올렸으나 이영하는 마키 슈고에게 역전 이 타점 적시타를 허용했다. 지난 대만전 아픔이 떠오르는 순간이었다. 류 감독은 지난 십삼 일 대만전에서 선발 투수 고영표를 믿었다 큰 화를 입었다. 고영표가 장타를 맞고 제구가 흔들리는데도 계속 신뢰를 보였다가 결국 만루포라는 최악의 결과를 맞이했다. 류 감독은 만루 홈런을 맞은 뒤에도 고영표를 밀고 갔다. 그리고 천재 시엔에게 쐐기 투런포를 맞고 무너졌다. 사실상 이날 경기의 승부를 결정짓는 한방이었다. 이틀이 지난 일본전, 류 감독은 또 한 번 똑같은 실수를 저질렀다. 그리고 한국은 이날 경기 패배로 슈퍼라운드행에 더욱 먹구름이 꼈다.